자, 파메레 로브. 자, 한 벌, 두 벌, 세 벌 가자!
너니?
아유, 여러분들 다들 반가워요. 자, 오늘 제가 할 컨텐츠 태양과 달의 검을 세 자루를 합성을 해볼 겁니다. 보시면 지금 테스트 서버고요. 태양과 달의 검 세 자루를 다 준비를 해왔어요. 근데 제가 예전에 그 파메레로브를 합성했을 때가 있어요. 그때 사실 제가 파메레로브를 합성하면서 옵션 수치가 변경이 되어서 과연 얘가 또 다른 파메레로브가 나올지, 결론만 이야기하자면 피어싱 3, 보호 0이 나왔죠. 제 건 보호 1이었는데 과연 오늘 이 태양과 달의 검 다 이게 blacksmith 작업이거든요. 스마트 컨텐츠에 검색을 해보면 맥댐 260, 얘가 아마 내가 나왔을 때 264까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태달검 세 자루 가격이 얼마죠? 이게 한 자루에 보통 120억에서 한 140억? 요쯤까지 가니까 모르겠다. 좀 옵션에 따라서 다르겠죠? 이 세 자루 하면 약 한 400억까지는 나오지 않을까? 400억? 현금으로 4천만원이나 나오는 어마어마한 녀석이네. 제가 이 태달검을 합성을 해서 만약에 태양과 달의 검이 나온다라고 하면 오늘 아마 전 서버 최초일 수도 있어요. 푸른 개조석을 이용해서 태양과 달의 검을 개조를 해볼 겁니다.
이거 미친놈이잖아.
누가 태달검에다가 푸계를 쓰겠냐 라고 하는데 바로 제가 여기에 씁니다. 일단 태양과 달의 검이 어떤 녀석인지 잠깐 제가 보여드리고 갈게요. 태양과 달의 검. 자, 영롱합니다. 여러분들 보이십니까? 저도 이제 태달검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잘 모르는데 주변 분들이 좀 많이 들고 있다 보니까 들어본 내용으로는 먼저 태양과 달의 검은 이렇게 빛이 나요. 그리고 가까이 보시면 지금 밤이 아니라서 잘 안 보일 수 있는데 에르그 이펙트 말고 검신 주변에 아우라가 좀 뿜어나옵니다. 하얀색 선으로 저렇게 나오는데 때리면요 타격 이펙트가 있어. 얘를 때려보면요, 방금 노란색 표시 보셨죠 여러분들? 이거는 크리티컬이 아닐 때고, 이제 크리티컬이 뜨면 어떻게 되냐, 이렇게 갑자기 그 스파크 같은 게 팡 튀어요. 그리고 좀 있으면 색깔이 바뀔 텐데 몇 시에 바뀌더라 이게? 어우, 바뀌었다. 8시 반부터 보라색으로 바뀌는데 보라색 이펙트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밤이 되면 바뀌는 이펙트예요. 자, 일단 먼저 평타는 어휴, 크리티컬이 먼저 뜨네. 일반 평타는 이렇게 크리가 계속 뜨는 거야. 일반 평타는 보라색 색깔로 그냥 이렇게 네, 잔잔하게 나오고, 크리티컬은 요렇게 크게 요런 이제 이펙트를 가진 검이에요. 채공세공이 없는 태양과 달의 검의 스펙을 보여드리면, 자, 에르그 50이 들어가긴 했지만 맥댐이 무려 351이 됩니다. 그러니까 에르그라는 거는 밑에 여기 보이시면 무기 공격력이 50이 증가를 하잖아. 그렇기 때문에 무기 공격력이 합산이 되거든요. 그래서 351인데 만약에 에르그가 없었을 경우엔 301이 되겠죠. 특이한 점은 얘는 강화 옵션이 windmill 10에 bash 10 요렇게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강화 자체는 뭐 이제 좀 되게 특이할 수 있는데 이게 옛날에 나온 겁니다 보니까 운영진 판단하에 그때는 이제 뭐 bash windmill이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해서 넣은 것 같기도 하고, 뭐 이유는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운영진은 아니니까요. 자, 그러면 이제 진짜 합성을 하러 한번 가봅시다. 자, 아, 떨린다. 내 아이템을 이렇게 들고 한다 그러면 마비를 접을 때 이러지 않을까요? 아, 접었을 때도 사실 템을 팔고 가지 이러진 않을 것 같아. 자, 한번 태양과 달의 검을 하나하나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제 유튜브 커뮤니티와 투게더에 올라간 그 사진이 그대로 이렇게 재현이 됐죠. 오늘은 그냥 바로 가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태달검 그대로 나오면 푸른 개조석으로 이제 강화를 할 거고요. 안 나오면 뭐 그 안 나온 것만으로도 레전드가 되지 않을까, 네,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Show me that native AK, baby! Wow!
<laughs> 야, 방금 뭐냐? 야, 뭐 봤지 내가?
날아오르라 주작이여.
아니 잠깐만. <laughs> 야! 방금 뭐야? 야, 잠깐만. 자, 태달검 분명 넣었는데 얘 어디로 갔어? 잠깐만, 왜 Executioner's Sword가 왜 나오지? 이게 합성검이잖아, 그치? 말도 안 된다고! 님들 400억짜리 양손검입니다. 태달검? 아, 태달검 버려 그냥. 어? 어딜 비벼 지금 태달검이. 어? 너무 허무하게 끝나긴 했는데 최고급 가죽도 아니고 옷감도 아니고 Executioner's Sword가 나왔네. <laughs> 내가 원하는 그림은 뭐였냐면 오늘 태양과 달의 검을 푸른 개조석으로 강화를 해가지고 가지고 노는 거였거든. 근데 Executioner's Sword 스펙이나 보자. 어떻게 돼 있냐 이거? 상점 것보다 높은 건가? 상점표보다는 조금 높네요. 이게 60 맥댐은 똑같고 내구가 조금 높네. 밸런스도 높고 크리도 높고 다 높네. 맥댐 빼고. 400억짜리 양손검 제작 완료했습니다. 크, 진짜 대단하다. 섹시 댄스로 추우라고요? 뭔 소리 하는 거야? 왜 섹시 댄스야? 거기서 그게 왜 나와? 어? 자, 요렇게 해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여러분도 행복하세요.
<laughs>